먼저 마데카크림하고 마데카솔이 어떤 공통점이 있는지 알아볼게요. 이름이 마데로 시작하니까 뭔가 공통적인 성분이 있겠죠. 그 성분은 바로 병풀 추출물입니다. 그럼 마데카크림, 마데카솔은 뭐가 다른 걸까요? 마데카솔 겔 분말의 경우에는 병풀 추출물의 함유량이 2% 정도로 높고, 마데카크림의 경우에는 1% 정도로 병풀 추출물의 함유량이 좀 낮게 되죠. 하지만 마데카크림의 경우 화장품이기 때문에 병풀 추출물 이외에도 발림성이나 보습 등등 다른 기능을 위한 여러 가지 성분들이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경우에 뭘 바르는 것이 좋을까요? 부분적으로 상처 트러블이 생겨서 재생, 흉터 예방 등을 위해서 바르는 경우에는 마데카솔, 전반적으로 상처와 상관없이 얼굴 전체 혹은 신체의 넓은 부위에 바를 목적이라면 마데카 크림이 좋습니다. 간혹 마데카솔을 바르면 알러지가 생겨서 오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고함량의 마데카솔 연고를 넓게 바르는 것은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